안녕하세요. 해그린TV입니다. 이 아이가 조용히 피어 있었어요. 그리고 한번 보시겠어요? 여기 한 송이 만들어 놨잖아요. 여기도 하나 만들었어요. 그런데 여기에 또 하나 만들고 있어요. 그런데 <laughs> 아이 봤는데, 예, 여기 여러분 요거 한번 보세요. 여기 또 만들어져 있죠. 네네, 이거 맞죠, 꽃대. 예. 이 아이는 조금 이렇게 딱 달라붙어서 그 클로바 시계나 이런 것처럼 이렇게 우리 클로바로 꽃으로 시계 만들듯이 이렇게 딱 달라붙어 있어요. 조용히 피어 있는 거 있죠. 너무 예뻐요. 이거는 네, 호야 카리스토필라 빅브리지예요. 네. 그래서 물을, 예, 촉촉하네요. 아직도 그 코코칩인가 바크칩 이런 걸로 되어 있는 아이들이죠. 예. 그렇게 되어 있어요. 네네네네. 여러분, 세르노아 꽃 세 송이 폈어요. 예, 소프린티스 세르노아 이제 카틀레아로 들어갔는데 또 이제 오래돼서 죽은 벌브도 있지만 태벌브도 생겼지만 새 벌브들도 이렇게 생겨나고 있습니다. 네네네. 이 아이는 크잖아요. 이렇게 키우기가 오래 걸려요. 그러면서 이제 벌브 자체가 지금 꼭 무슨 벌브 필름처럼 이렇게 커요. 그래서 예, 이 아이는 15만 원이에요. 네. 여기 또 하나 있어요. 요거는 10만 원이에요. 네. 세르노아가 조금 잘 안 크거든요. 저도 벌레잡이 풀 얻어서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저기도 있어요. 안시루. 매그니피컴 실버. 예. 요거, 예. 신랑 거 하나, 제 거 하나. 누가 누가 잘하나 이렇게 키우고 있어요. 이게 지금 제 벌레잡이 풀이 엎드려져가지고 <laughs> 여기다가 올려놨어요. 예, 장성에 구독자님한테 가서 가져온, 그날따라 길 넓힌다고 길 넓히고 있는데, 오, 이거 철쭉을 뽑아 버린다는 거예요. 들고 왔잖아요. 네. 다 자랑스럽게 잘 크고 있어요. 이거 NW 잘못됐는 거 이렇게 올렸더니 이렇게 꽃이 나잖아요. 그래서 오늘 또 방금 구독자분님께서 하나를 꼽는다면 다 무엇을 꼽느냐. 근데 참 꼽기가 힘들잖아요. 그래도 여러분들께서 실러리아나를 좋아하시잖아요. 실러리아 하나 가지고 싶고 무늬에도 이렇게 입장에도 디자인 있고 해서, 그래서 실러리아나 나바얏을 권해드렸어요. 실러리아 나바얏들이요, 다 꽃대를 가지고 올라와요. 근데 여러분, 요 꽃대가 이렇게 다 올라오는데 원래 호접은 3장, 입장 3장 이상만 되면 꽃대를 올리잖아요. 근데 얘 무늬가 사라졌잖아요. 요 아이들도 다 무늬가 사라졌어요. 근데 다 이렇게 올라와요. 그래서 꽃대들이 조그마하게 다 올라오고 있어요.
블랙잭. 요거도 블랙잭. 요거도 블랙잭 같은데 조금 블랙잭들이 큰 아이들이 있어요. 이 아이도 지금 블랙잭인데 이렇게 크거든요. 네, 그래서 실로리아나 뷰티 핑크펄이, 예, 조금 꽃대가 하나 나온 게 있어요. 그래서 저기 하나 있어요. 네. 이렇게. 아니, 그래서 그 호야가 이뻐서 호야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 지나다니다가 보면 여러분 하나하나 나와있으면 이뻐라 하면서 깜짝 놀라서 아, 이거 보여드려야지 이래놓고는, 네. 네, 또 이제 오, 막상 찍으려면 뭐지 이러면서. 이거 로렌스예요. 로렌스 올라오고 있고, 네, 이것도 프리뮬리엄 라오스지 싶어요. 라오스인지 타이완인지. 근데 딱 보니까 이 벌브가 라오스 같아요. 요거는 환타지아 같은데 잘 모르겠습니다. 요거 두 개도, 네, 여러분 또 디네마 이런 건 원종 디네마예요. 네, 이 아이들 45,000원씩 하는 아이들인데요. 이 아이들 25,000원 주세요. 원종, 예, 디네마예요. 원종. 예. 종절석고 핌브리아틈. 종절이 아니죠. 저거 있고, 그 다음에 요것도 지금 해드려야 되는데 <laughs> 동출도 예쁘죠. 동출도. 예. 요거는 특별히 컬러가 더 예쁘고요. 이 아이는 완전 고수도 돼버렸어요. 이렇게 완전하게 노랗게 되거나 이렇게 하얗게 알보처럼 이렇게 돼버리면 이 아이들이 저기예요. 햇볕 합성을 못해서 고스트라 그러죠. 유령이라 그러죠. 예, 그래서 그런 아이들은 조금 빛을 살짝 보여줘서, 예. 아우, 이가 이렇게 되는구나. 여기에 이게, 아이고, 비올렛이 안 돼. 꽃이 여기 한번 보시겠어요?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거는, 예, 진물이 난데 따줘야 되겠죠, 요거는. 네. 피노키오가 고개를 들기 시작했어요. 예쁘죠? 네. 네, 제가 저 아이가 NW로 알고 있는데요. 꽃대가 저래 커지네요. 곁가지를 내면서. 하나, 둘, 자꾸자꾸 불러줘서 그래서 계속 곁가지를 내고요. 이 아이는, 아, 비너스라 그러죠. 칸칸이 막 꽃이 나오네요. 저쪽으로 꽃대는 갔는데 이 아이가 앞으로 가서, 예, 지주를 해서 저렇게 꼽아놨어요. 뒤쪽으로 꽃대를 돌리는 중이죠. 네, 소고포니 여전히 저렇게 예쁘게 있어요. <laughs> 도리티스 하나 세로 저거 해드릴까요? 판매해드릴까요? 요거는, 네, 요거, 예, 크림베리, 예, 이렇게 꽃대가 두 개가 올라와 있어요.
많이 컸죠. 근데 꽃대가 휘어지는데 꽃대 잡아주어야 되나 이러고 있어요. 햇볕이 저쪽이라서 저쪽으로 꽃대들이 기울까요? 방향을 조금 바꿔놓아 볼까요? 반대로 어떻게 될까? 예. 저쪽에 햇볕이 여기가 덜 들면서 LED 등이 있으니까 그쪽으로 기울었을까요? 이 아이들이? 네네네네. 네, 여러분. 요거, 예. 크리산숨. 요게 하나가 숨어 있었어요. 이게 한 줄기밖에 없어요. 한 줄기가 갑자기 두두두 폈어요. 그 개화촉진제를 조금 썼더니 이 아이가 이렇게 올라왔어요. 네. 네, 까타세텀 이렇게 알맹이 굵어졌죠. 꽃송이가. 다른 아이들은 아직 꽃 안 올라와요. 그리고 무희 꽃 올라와 있습니다. 방울 섞고 한 송이씩 한 송이씩 이렇게 펴요. 이게 지금 이게 눌려가지고 이렇게 피다가 보니까 이 아이가 똑바로 못 피고 휘었죠. 무희처럼 휘었죠. 꽃잎들이. 예. 요 뒤에도 약간 그런 경향이 이게 두 송이가 펴야 되는데 이제 한 송이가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휘어서 제대로 못 피면 휘어서 펴요. 여기 보세요. 여기도 계속 한 송이, 두 송이 피네요. 네. 덴파레 너무 예쁘죠? 근데 요거 이렇게 폈는데요. 덴파레는 향이 없어요. 그러니까 총채가 없어요, 여러분. 얘들은 향이 없는 덴파레거든요. 그러니까 총채가 없어요, 여러분. 깨끗하게 키우시려면 향 없으면. 저희가 좋아하는 것을 얘들도 알더라고요. 그래서 예, 향이 없는 애들은 네, 오래 꽃이 오래 가고 예쁘지만 네, 그거 하죠. 총채는 없죠. 어저께 그 향이 너무 좋으니까 총채가 또 있더라고요. 그리고 신랑이 예, 그걸 친다고 지금 그렇게 준비하고 있어요. 이 아이가 어떤 꽃일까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화포가 잘못돼서 뜯어져서 이 꽃이 나오는 것까지는 좋은데 한번 보시겠어요? 이 아이가 이렇게 딱 화포 속에서 이렇게 잡혀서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앞으로 휘죠. 요거를 지주끈을 이렇게 잘 메어줘야 될까요? 네. 굳이 이제 안 해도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누가 지나가다 톡 치면 여기 깨져버려요. 꽃 떨어져 버려요. 네네네. 예. 여러분 덴드로비움 무희가 커서 이렇게 같이 쪼로록 피면 이렇게 예뻐요, 여러분. 송이가 조금 커졌죠. 네. 춤추는 아이 같다고 그래서 이렇게 조금 예쁘죠? 네, 이렇게 지금 피었습니다. 막 피기 시작하고 피고 또 나오고. 예. 호야들을 지금 정리를 못 해줘가지고 꽃대가 나왔어요. 근데 꽃을 얘들도 지금 사실은 한 번도 못 봤거든요. 근데 꽃대가 그쪽으로 가서 네, 이게 방향을 틀어주긴 했으나 또 저기 나타나고, 예. 위티호야, 위티. 예.
위티호야 꽃. 요 아이 이름이 뭘까요? 와우, 향 진해요. 별로 몇 개 없는데 향이 엄청나죠? 네. 요 아이, 예, 올라오고 있습니다. 향 좋아요. 알맹이들이 제법 커졌죠? 예, 이렇게 커졌죠. 예. 워크리아나 콩카오, 코카오 여기 있고요. 네. 요것도 커지고 있고요. 멀리서 지금. 향도 좋고 너무 예쁘고 그래요. 그래서, 예, 지금 딥벌브 탄초. 이게 꽃이 저도 아직 못 피워봤는데요. 스가랴가 아니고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요. 그 세몬안에 보면은 세몬안에 그 카사님께서 올리셨더라고요. 워크리아나 타카나카, 그 다음에 단초라는 아이를 올려놨는데 꽃이 크다는 건데 이거는 저는 토마리 졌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께 꽃이 안 올라와서 가져올 때, 난원에서 가져올 때 이제 이렇게 돼가지고요. 예. 그래서 지금 이렇게 되고 있어요. 그래서 꽃이 안 올라와도, 예, 예쁘죠. 그 다음에 요거를 가격을 물어봤는데 제가 바빠서 대답을 못 해주었어요. 예, 요 아이를, 예. 저기 새촉 올라오고 있죠. 예. 그래서 그냥 여러분들께 크리스마스 로즈를 해드려요. 와, 향 너무 좋아요. 예. 근데 총채가 여기서 어저께 한두 마리인가 나왔어. 몇 마리 나왔었죠. 여기서 총채가. 네. AC 버라즈 빨리 나와야 되는데. AC 버라즈가 늦네요. 애를 태우네요. 네. 보관금. 뒷모습도 예뻐요. 크리산숨. 조금 있으면 들어오니까 또 기다려주세요. 예. 그러니까 방금 통화를 하면서 제가 이제 구독자님께 그랬어요. 물론 관리를 잘해야 되지만 저는 여러분 부작할 때 수태 많이 하죠. 예. 그 여러분들이 그 3만원씩 하는 아이 제가 세일해서 10,000원씩 가져가는 파리시가 이렇게 원종, 진짜 옛날 원종. 그러니까 개량되고 개량된 게 아니라서 요런 거예요. 그래서 너무 귀엽고 예뻐요. 향 진하고. 그래서 여러분들 저는 부작할 때 수태를 조금 많이 씁니다. 네네네. 꽃대 보세요. 실생들. 자꾸 본다고 이리 옮기고 저리 옮기고 이래서 여러분 제가 그리고 여러분 에피카틀레아가 두 개나 있더라고요. 요거 세일해 드릴게요. 네, 이상 해그린, 네, 팁이었습니다. 꽃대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